안녕하세요, 알렉산더입니다. 지금부터 신기한 스쿨버스 날씨맨 폭풍우를 만, 만들다 날씨를 만드는 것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수는 오십 페이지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신기한 스쿨버스 날씨맨 폭풍우를 만들다 이야기인데요. 더운 날에, 아주 더운 날에 아이들은 부채질을 하고 선풍기를 틀고 엄청나게 더워서, 어, 날씨, 아니, 더, 더위 사라면서 얘기를 하고 싶을 그, 그런 날 때, 랠프가 자기가 갑자기 날씨맨이 되어서 이제 날씨를 바, 바꾸게 해서 비가 오게 해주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아이들은 뭔 소리야? 제가 더위 먹었나? 하면서 막 이런 생각을 하고요. 음, 그리고 이제 그 얘가 그 선생님이 갑자기 뭐라고 이렇게 오면서 이제 날씨가 만들어지려면 피어, 필요한 게 뭘까 했는데 갑자기 어떤 애는 물이요, 공기요, 열이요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서 맞아요 하면서 이러면서 갑자기 그 이번에 견학을 가지고 갑니다. 그래서 이제 견학을 스쿨버스에 타는데 뒤에 엄청나게 큰, 음, 바람이 이렇게 나오는 선풍기 같은 게 있었고요. 어, 그래서 이제 스쿨버스는 하늘을 타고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올라가서 프리즈 선생님은 랠프에게 도-, 조종을 맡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종을 맡길 때 단추를 누르고 소-, 손잡이를 당기자 갑자기 커다란 그 선풍기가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아이들의 몸이 가벼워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하늘로 이렇게 점점 올라가면서 이제 그걸 하늘에서 이렇게 보니까 버스, 버스는 글라이더로 변신이 되어 있었고요. 이제 또 다른 사-, 손잡이를 잡아당기자 이번엔 물로 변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카를로스가 그 아놀드의 몸속에 이렇게 손을 집어넣는데도 그게 통과가 됐고요. 그리고 이제 스쿨버스가 갑자기 분무기가 돼서 공기 중으로 아이들을 뿜어내게 됩니다. 그때 이제 공기 위에 온도가 추워지게 돼서 이제 눈으로 내려오는데 점점 내려오면서 비가 돼서 이제 그거를 깔때기로 아이들이 잡, 잡히게 돼서 아이들은 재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제 날씨맨 더 재밌게 해줘, 이런 거 또 해줘라 이렇게 해가지고 그걸 과다로 인해서 난 날씨맨이다 하면서 이러면서 갑자기 이렇게 막 하다가 어, 망하게 됩니다. 왜냐면 처 우르르 쾅쾅 이러면서 천둥번개가 치고 막 비가 엄청 내리고 막 어, 하늘이 어두컴컴해지고 이래가지고 선생님한테 선생님 저 날씨맨 못하겠어요 이래가지고 나중에 원래대로 돌아와서 이제 도, 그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견학에 대해서 토의를 하고 있는데 랠프가 날씨를 만드는 일을 이제 절대로 안 하고 그만둔다고 얘기를 했는데 갑자기 키샤가 날씨 우먼이 된다고 해서 어, 랠프가 말리는 이야기입니다. 인상 깊었던 것은 첫 번째, 어, 이, 이번에 키샤가 갑자기 날씨 우먼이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스쿨버스가 갑자기 분무기가 되어서 아이들을 공중에 뿜었다는 것이고요. 새롭게 알게 된 것은 첫 번째, 어, 날씨가 만들어지려면 물과 공기와 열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번에 그 위에가 추워, 위에 온도가 추워지면 눈이 내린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느낌은 첫 번째, 이제 키샤가 그렇게 날씨 우먼이 된다고 그랬을 때 시겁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어, 자기가 어, 그, 이렇게 날씨를 다스릴 때 재밌었을 것 같습니다. 궁금한 것은 첫 번째, 이렇게 스쿨버스의 정체는 도대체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두 번째, 어, 이제 그 프리즐 선생님이 이렇게 나중에 돌아왔는데 이거 날씨를 다스리, 어떻게 다스리는 그런 원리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 저도 나중에 날씨를 다스릴 수 있으면 한번 다스려 보고 싶습니다. 두 번째, 어, 저도 몸이 가벼워져서 이렇게 막 이렇게 가만히 있어도 날아, 날아다니면서 그런 무중력을 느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신기한 스쿨버스 날씨맨 폭, 폭풍우를 만들다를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어, 이제 날씨를 만드는 것에 대해서 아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